내 딸이 엄마 집 고쳐드리겠다고 아껴 모은 돈. 그런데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바로 사위 엄마 해외여행 경비로 사라졌습니다. 나이 많은 날 위해서 오래된 단독주택을 손보려고 딸이 큰맘 먹고 수리비를 마련했는데 믿었던 남편이 그 돈을 멋대로 쓴 겁니다. 이 얘기 듣기만 해도 속이 터지시죠? 딸은 이 일 이후 제대로 사이다 복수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나이 육십오 세 한영순입니다. 결혼 전부터 저를 끔찍이 챙기던 제 딸 김세연이. 결혼하고도 변함없던 그 딸이 겪은 참 어이없는 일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세연이는 어릴 때부터 속 깊은 딸이었어요. 저는 십이 년 전 내 나이 사십 세 때 남편이 작은 사고로 일을 그만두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세연이 나이 열다섯 살이었습니다. 저는 동네에서 분식집을 시작했어요. 남편은 힘든 일은 못하기 때문에 가끔 가게에 나와서 가벼운 일들을 도와주었어요. 그래도 남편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좋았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재래시장에서 떡볶이 재료, 튀김 재료, 김밥 속 재료까지 손수 장보고 손질했죠. 처음엔 하루 매출이 만 원도 안 됐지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장사했고 시장 골목에서 어머님 떡볶이 먹고 컸어요. 하며 다시 온 단골 손님들 덕에 세연이와 남편과 살아갈 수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속 깊고 손이 야무진 아이였어요. 사춘기쯤 되면 애들이 반항도 하고 집안일도 손 놓는다잖아요. 근데 우리 세연이는 시장 골목 어귀에서 제 분식집을 도와주는 걸 한 번도 창피해 한 적이 없었어요. 중학생 땐 방과 후 가방 메고 바로 가게로 와서 김밥 재료 하나하나 손질해주고 고등학생 땐 손님들 주문받고 서빙도 척척 해냈어요.
엄마, 내가 팔면 더 많이 사가요. 내가 일 등 알바생이에요.
하며 웃는데 손님들이 진짜 세연이 보러 오는 것 같았죠. 물론 걱정도 됐어요. 딴 애들은 학원 다닌다, 연습생 한다 할 때 우리 애는 분식집 튀김가루 묻히고 있으니. 그런데도요. 한 번도 자기 처지를 원망하거나 짜증낸 적이 없었어요. 고삼 끝나고 대학을 갈 때도 저는 등록금 걱정에 밤잠을 설쳤는데 세연이가 어느 날 말하더라고요.
엄마, 나 전액 장학금이에요. 이제 등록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날 장사 끝내고 가게 뒷문 닫다가 조용히 울었어요. 대학 가서도 틈날 때마다 집에 들러 반찬 챙겨주고 공모전이다 봉사활동이다 하며 학교 생활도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그런 세연이가 너무 고맙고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더 애틋합니다. 운이 좋아 장학금으로 대학을 다니고 졸업하자마자 대기업에 들어가더니 어느 날 그러더군요.
엄마, 이제 내가 도와줄 차례야.
그러더니 제가 이십 년 동안 분식 장사하면서 삼 층짜리 다세대 주택을 대출을 많이 끼고 전세 끼고 사두었습니다. 그동안 저 혼자 힘으로 갚아보겠다고 애써왔던 집 대출금을 어느 날 싹 정리해 준 겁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제 통장에 비상금이라 생각하고 넣어놨다며 적지 않은 현금을 넣어놓고도
엄마는 절대 쓰지 마요. 그건 정말 위급할 때만. 용돈은 내가 따로 줄게요.
그렇게 말하던 딸아이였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명절이나 제 생일 같은 날엔 꼭 큰 봉투 하나를 들고 와선 이러죠.
이건 엄마 여행비예요. 한 번쯤 제주도 바람도 쐬고 오셔야죠.
어느 해에는
아이 낳으면 회사를 그만둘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미리미리 모아두고 있어요.
그렇게 미래까지 알뜰살뜰 준비하며 저를 생각해 주던 아이예요. 그래서 더더욱 그런 세연이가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면 엄마인 저는 더 속이 상하고 더 분한 겁니다. 세연이가 처음으로 남자친구를 카페에서 소개해 줬어요. 조용한 카페에서 남편과 저와 처음 마주 앉은 사위는 제 딸보다 키가 훌쩍 큰 조용하고 단정한 인상의 청년이었어요. 저한테 허리 굽혀 인사하며 두 손으로 명함을 내밀더라고요.
세연이 어머니 처음 뵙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말투도 정중하고 눈빛도 흐트러짐이 없었어. 저는 그 자리에서 어, 이 사람 참 괜찮은 청년이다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죠. 돌아오는 길에 물어봤어요.
세연아, 너 이 사람 어디가 마음에 든 거야?
그랬더니 우리 딸이 참 순하게 웃으며 그러더라고요.
엄마, 이 사람요. 자기 엄마한테 정말 잘해요. 일요일마다 본가에 가서 잔디 깎고 장도 봐드리고 무릎 아프다고 하면 병원도 모셔다 드리고요. 그런 사람이면 우리 엄마한테도 잘할 것 같았어요.
그 말에 저도 마음을 놓았어요. 세연이가 효심 깊은 애다 보니 결국 엄마한테 잘할 사람을 찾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결혼을 축복했죠. 남편도 괜찮은 청년 같다고 좋아했어요. 상견례 날이 다가오자 세연이는 남편들 사람과 함께 백화점에 가더니 저한테는 차분한 정장 한 벌, 아빠 것도 골랐다며 깔끔한 셔츠와 자켓을 사다 주더라고요.
엄마, 아빠, 그날만큼은 우리 쪽도 당당해야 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아이를 보며 저는 괜히 마음이 짠해졌어요. 애가 저 혼자 덜 초라해 보이려고 애를 썼더라고요. 상견례 자리는 강우진 쪽에서 잡았습니다. 서울 강남 쪽 격식 있는 한정식집. 먼저 와 있던 신랑 어머니. 아들 옆에 앉아 한껏 치장하신 모습으로 웃고 계셨는데요. 전 그날 처음으로 아, 우리 세연이 그 집안에서 외롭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엔 정중한 척하더니 식사 중간쯤 되니까 신랑 어머니가 은근히 우릴 내려보는 말투로 그러시는 겁니다.
세연 양은 알뜰하다고 들었어요. 요즘은 그런 며느리가 최고죠. 우진이 회사 일도 바쁘니까 살림 잘해야지. 그쵸?
세연이는 그 말을 듣고도 그냥 웃기만 했어요. 근데 저는 그 말투, 그 눈빛 마음 한켠이 서늘해지더라고요. 더 놀라웠던 거, 강우진이 엄마 앞에선 고개만 끄덕이면서 저희한테는 눈도 잘 안 마주치고 말수도 적다는 거였어요. 처음 카페에서 봤을 때의 그 공손함, 어디 갔나 싶었죠. 아들 앞에서 내숭 떠는 듯한 시어머니 모습도 이상하게 마음에 걸렸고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그러더라고요.
세연이는 좋다니까. 그래도 우리는 너무 움츠러들지 말자.
그런데요, 그때 제가 애써 넘겼던 그 불편한 예감 틀리지 않았어요. 사위 강우진이 세연이랑 결혼하기 전 딸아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엄마, 우진이는 아버지가 안 계셔서 어릴 때부터 가장 역할을 했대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책임감 있어 보여.
저도 그 말에 괜히 짠한 마음이 들었죠. 아버지 없이 자란 애라니 더 속이 깊겠거니 싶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알게 된 건데 시아버지는 꽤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시어머니 혼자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에서 지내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사위 쪽 사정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시어머니가 국민연금에다가 남편이 가입해놓은 보험연금까지 꼬박꼬박 받아서 은근히 넉넉하게 살고 계시다는 거예요. 명절 지나고 딸내미한테 슬쩍 물어봤죠.
너희 시어머니 혼자 사시면 심심하시겠네. 너희 집에 와서 지내시라고 하시지 그랬어.
그랬더니 세연이가 웃으면서 그러는 겁니다.
엄마, 그분은 혼자 사는 게 좋아서요. 친구도 많고 동호회도 다니시고 해외여행도 자주 가세요.
그때는 그냥 부럽다 생각했죠. 하지만 그 후로 우진이 하는 걸 하나하나 보다 보니 그 집은 넉넉한데 우리 쪽에는 왜 그리 손을 벌리는지 이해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결혼하고 나선 우진이 점점 본색을 드러냈어요. 처음엔 뭐
장모님, 혹시 주식 좀 해보셨어요?
하며 내 연금 통장을 자꾸 슬쩍슬쩍 들여다보려는 눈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엔 우리 집 계약서를 보여달라는 겁니다.
혹시 나중에 어머니 연세 드시면 팔거나 정리해야 하니까.
그 말 듣고도 한동안 뒷골이 당겼습니다. 딸 세연이가 그러더군요.
엄마, 그냥 우진이 오지랖이니까 신경 쓰지 마.
근데 그게 단순 오지랖이 아니었어요. 한 번은 제가 다세대주택 전세보증금을 뺀 게 있었어요. 그 돈은 제 노후 대비 겸 세연이 아이 키우는 걸 도우며 쓸 생활비였죠. 그런데 어느 날 세연이가 이상한 낌새를 챘어요.
엄마, 혹시 그때 보증금 들어온 통장 우진 씨가 봤어?
알고 보니 그 돈으로 자꾸 여행 투자 어쩌고 하며 예비 창업자 친구와 상담 중이었다더군요. 제가 그런 거엔 관심도 없고 투자 성향도 아닌데요. 처갓집 돈도 내 거다라는 듯한 태도. 처음엔 점잖은 말로 돌려 말하더니 이젠 대놓고.
어머님 집 혹시 매도할 생각 있으세요? 이런 부동산은 현금화가 먼저예요. 세연이 이름으로 돌려놓는 것도 고려해 보셔야죠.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전 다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세연이가 아기를 키우면서 번역 알바로 모은 돈이 있었어요. 낡은 제 집을 수리해 준다고 모은 돈이었어요. 그걸 우진이가 몰래 자기 어머니 통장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해외 패키지 여행 경비로요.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엄마 소원이라서 보내드렸어.
근데 그 사돈 어른은 건강하시답니다.
자기 엄마한테는 안 아까운 돈이더군요. 우리 딸이 모은 돈은 그렇게 쉽게 빼가면서요. 애 키우는 것만도 벅찰 텐데.
세연이 내기 낮잠 잘 때마다 조용히 노트북을 펴고 번역 일을 했습니다.
그 돈을 차곡차곡 모으더라고요. 전 그냥 애기 분유값이나 기저귀 값에 보탤 줄 알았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세연이가 그러더군요.
엄마, 이번에 엄마 집 지붕이랑 싱크대 다 새로 고쳐줄게. 아기 봐주느라 고생도 많으신데 더 편하게 사셔야지.
저는 손사래를 쳤어요.
얘야, 그걸 왜 내가 해? 너도 살림에 보태야 할 거 많잖아.
근데 그 말을 옆에서 들은 사위 우진이가 끼어들었습니다.
아휴, 세연아. 그런 건 나중에 애 좀 크고 해. 지금 너도 힘들잖아. 굳이 지금 그걸 해야 돼?
말은 그럴듯했지만 그 말투에 뭔가 내 친정일에 왜 내가 그리 애쓰냐는 뉘앙스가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제 딸 세연이가 그 순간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우리 엄마 집 고쳐드리려고 모으는 돈이야. 용도가 정해진 돈이니까 건드리지 마. 수리 다 끝나면 나 이제 번역일 안 할 거야. 아기만 볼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 말의 순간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지금도 자기 시간을 쪼개서 일하면서 그 돈을 누구도 아닌 엄마를 위해 쓰려는 마음. 그 마음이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내 집 수리할 그 돈이 결국 제게 오지 못했습니다. 딸이 그 돈은 비밀 통장에 따로 모아뒀는데 그 돈을 사위가 찾아서 자기 엄마에게 보냈어요. 마지막으로 해외여행 보내드린다고 세연이 통장을 마음대로 손을 댄 거였습니다. 세연이는 속상해서 사위에게 따졌습니다.
그 돈은 엄마 집 수리하려고 모은 거야. 내 허락도 없이 왜 함부로 써?
엄마가 날 위해서 평생 고생하셨잖아. 이번 기회에 좋은 추억 만들어 드리는 게 뭐가 잘못됐는데?
라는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했죠. 나는 우리 딸이 얼마나 고생하며 모은 돈인데 그걸 사위가 자기 마음대로 쓴다는 것이 너무 괘씸해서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거 허락도 없이 자기 엄마 해외여행 보내는데 썼다고? 이게 사람이 할 짓인가?
엄마, 저도 너무 속상해요. 엄마 집 수리할 거라고 분명히 말했었잖아요.
사위가 그걸 빼돌려서 자기 엄마 여행에 썼다고 하니 너무 속상했습니다. 세영이 시어머니는 해외여행이 처음이 아니고 세 번째 가는 거였다는 겁니다. 사위 강우진은
장모님, 저는 우리 엄마한테 좋은 일 했을 뿐이에요. 평생 고생하신 분을 한 번쯤 즐겁게 해드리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우리 딸이 고생해서 모은 돈을 함부로 써놓고 그게 좋은 일이라니. 좋은 일이면 자기 돈으로 해야지. 해외여행을 두 번씩이나 다녀온 사람 다시 해외여행 세 번째 보내는 일이 좋은 일인가 아니면 낡은 집 수리해주는 게 좋은 일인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엄마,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요. 저도 이 집에서 더는 숨 막혀 못 살겠어요. 이 집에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결의에 찬 표정으로 단호하게 말했다. 사위가 매번 나를 무시하고 홀대하는 일이 자주 있었다. 세연이가 첫 아이 낳고 산후조리원에 들어갔을 때도 저는 손수 장 봐서 미역국 끓이고 반찬도 정성껏 만들어 들고 갔습니다. 세연이가 집밥을 먹고 싶어 할까봐 음식을 요리해서 조리원에 가지고 갔습니다. 아기 낳은 지 이틀째 되는 날이었어요. 제가 새벽같이 일어나 끓인 미역국에 들깨 넣고 고기 푹 삶아 한 김 식힌 다음 딸기랑 유자청도 따로 담아서 챙겨갔죠. 근데 방에 들어가니 우진이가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들어가자 슬그머니 자리에서 일어나긴 했는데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않고 인사도 무심했어요. 제가 반찬 꺼내면서 이건 부드러운 계란찜, 이건 좀 달게 무친 도라지야 설명해줬더니 고개 한번 까딱 안 하고
아, 네.
하더니 말끝에 이러더군요.
아, 우리 엄마가 해주셨으면 더 맛있게 해주셨을 텐데요.
그 말에 순간 손이 딱 멈췄어요. 분명 웃으며 한 말인데 제 귀에는
당신이 만든 음식 맛없어 보여.
라고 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딸 세연이도 그 말 듣고 얼굴이 굳었지만 그 자리에서 웃으며 넘기더군요. 더 속상한 건 제가 반찬을 꺼내 정리하는 사이 우진이는 조리원 마사지 쿠폰 고르는 중이었고 자기 엄마 거는 최고가 프로그램을 선택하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예약해 놓겠다며 나를 위해서 마사지 쿠폰을 예약해 줄 리는 절대 없었습니다. 그래도 딸은 마사지를 받아야 하니까
세연아, 너는 안 하니?
세연이는 마사지 안 해도 되는데 하려면 나중에 해. 우리 엄마 먼저 하고.
라며 웃었죠. 그날 밤에 조리원에서 돌아오며 제 가방에서 남은 반찬이 흔들릴 때마다 제 마음도 툭툭 부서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이 돌잔치 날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진이 어머니는 곱게 머리 손질하고 화사한 색감의 한복 입으셨더라고요. 사진 찍을 때마다 중심 자리에 앉으셨죠.
장모님 좀 저쪽으로 가시겠어요.
이복에 나는 어디 서서 사진을 찍으라는 건가?
딸이 저 있는 쪽을 바라봤습니다.
엄마 왜 그리 구석에 있어? 이쪽으로 와.
딸 말에 아기 옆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매번 설날이나 추석 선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댁엔 늘 백화점 고급 한우 세트를 사가고 저희 집에 놀 때는 마트에서 투 플러스 원 행사하는 사과배 세트를 사가지고 옵니다. 심지어 그것도 딸이 챙긴 거였더라고요. 사위는 제게는 늘
요즘 힘들어요. 장모님이 좀 이해해 주세요.
그렇게 말을 했지만 자기 엄마에게는
그래도 해드려야죠. 날 낳아주신 부모님이잖아요.
한두 번은 참았습니다. 딸 세연이는 그날 이후 마음을 닫았습니다.
엄마, 이제 내가 벌어도 내 마음대로 못 쓰면 그게 무슨 결혼이야?
결국 딸은 직접 사위와 마주 앉아 단호히 말했어요.
앞으로 내 친정 쪽 문제 간섭하지 마. 우리 엄마 집은 내가 책임져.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처음으로 이 아이가 이제 날 정말 지키려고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사위는 아직도 뭘 잘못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더는 저희 친정까지 손 뻗치지 못하게 딸과 제가 선을 확실히 그었습니다. 그날 이후 딸 세연이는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조심스럽게 사위 눈치도 보고 그래도 아빠 없이 자란 아이인데 하며 넘어가던 딸이었는데 이제는 단호해졌죠. 아이 돌보랴 번역하랴 힘든 와중에도 엄마인 저에게 자꾸 미안해했어요.
엄마 집 내가 꼭 고쳐줄게. 그날이 오면 꼭 우리 둘이서 도배도 같이 하자.
그 말에 괜히 눈물이 나더군요. 며칠 뒤 사위가 또 연락이 왔습니다.
장모님, 그때 세연이가 감정적으로 행동한 것 같아서요. 이 돈도 결국은 다 가족 거잖아요. 아무튼 엄마 여행도 끝났고 장모님 집 문제도 우리가 나중에 다 챙길게요.
하는데 그 말을 옆에서 들은 딸이 전화기를 빼앗더니 말하더군요.
우진 씨, 다시 말하지만 엄마 집은 내가 관리하고 내가 고쳐. 그 돈은 내 노동의 대가고 내 엄마 거야. 그리고 앞으로 우리 집 재산 문제에 손대지 마. 이 집은 내 엄마 집이야. 당신 가족이 아니라.
딸은 그날 이후 번역 일을 다시 늘렸고 결국 몇 달 만에 제 집을 도배하고 욕실 수리까지 해줬습니다.
엄마, 이제 그 욕실 물 잘 빠지지? 이제 목욕도 편하겠네.
이런 사소한 말 한마디에 제 가슴이 뭉클했죠. 그리고 명절이 다가왔을 때 딸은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설엔 우리 집에서 해요. 우진 씨 어머니께는 다음날 인사만 가고요.
딸이 그렇게 균형을 잡아가고 있다는 게 그 누구보다 대견하고 든든했습니다. 딸은 확실하게 경제권을 쥐기로 맘먹었습니다. 산후조리원에서 우리 엄마가 해줬으면 더 좋았겠다는 말, 돌잔치에서 친정엄마를 무시하고 자기 엄마만 고운 한복 입혀 세웠던 모습, 설날마다 시댁에만 챙기는 태도, 세연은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아두었던 것을 이제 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건 자신이 번역으로 힘들게 모아둔 돈을 남편이 몰래 시어머니 해외여행 경비로 쓴 사실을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세연은 조용히 자신 명의의 모든 자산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계부는 따로 쓰기 시작했고 우진의 카드 결제 내역은 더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진에게 말했습니다.
이젠 내가 번 돈은 내가 관리할 거야. 당신이 나 몰래 뭘 하든 나한텐 상관없어. 다만 내 돈엔 또 손대면 용서 안 해.
우진은 당황했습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 우리 부부 아니야?
세연은 냉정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 어머니한테 쓰는 돈 나한테 한 번이라고 상의해봤어? 항상 작은 돈도 아니었어. 부부가 되면 마음대로 써도 되는 건 아니지? 당신 착각하지 마.
사위는 불안해졌습니다. 예전처럼 세연이 웃으며 식사도 안 하고 시어머니는 해외여행 또 가야 하는데 아들이 돈을 안 보내주니 투덜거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세연이 우진에게 말합니다. 어느 늦은 밤 우진은 부엌에서 물을 마시는 세연에게 말했습니다.
세연아, 나 다시 예전처럼 지내면 안 될까? 나도 잘해보려고 했는데.
세연은 고개를 돌리지 않고 말합니다.
그랬어? 너네 엄마한테 더 해줘야 한다고 날마다 말했잖아. 우리 엄마한테는 당신 무례하기도 했어.
우진은 말이 막혔습니다.
그래도 가정을 깨는 건 너무하잖아.
세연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가정은 당신의 이기심과 장모님에 대한 불효가 망쳤지?
우진은 어쩔 수 없이 작은 가방 하나에 옷가지 몇 개를 넣고 아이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다 아무 말도 못하고 현관을 나섰습니다. 세연은 그 뒷모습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이에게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빠는 잠시 쉬러 간 거야. 우리는 잘 지낼 수 있어.
우진은 경기도 본가 혼자 사는 친정엄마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전에 쓰던 자신의 방엔 먼지가 가득했고 벽지에 그어놓은 낙서들이 어릴 적 자신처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우진은 말없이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내가 잃은 건 돈이 아니라 날 믿어주던 사람들의 마음이었구나.
세연도 우진과 살던 집을 정리하고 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세연이가 일할 때 손녀를 내가 봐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연이가 리모델링한 그 집에서 아이와 함께 새롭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거실엔 부드러운 간접등이 켜지고 부엌엔 아이가 좋아하는 작은 식탁이 놓였다.
이제 여기서 살자. 할머니랑 엄마랑 너랑 셋이서 사는 거야.
세연은 오랜만에 나와 자기 자신을 위해 국을 끓였고 창문을 열어 신선한 바람으로 집안을 환기시켰다.
편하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내 딸 세연이는 비로소 안정을 되찾았다. 사위 우진은 지금 본가에서 매일 스마트폰을 열어 세연의 메시지를 기다렸다. 물론 오지 않았다. 자신은 분명 노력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뒤돌아보니 노력은 자기 엄마와 자신을 위한 것이었지 세연과 장모님에 대한 배려는 아니었다. 세연이 알바해서 모은 돈으로 자기 어머니 여행 보내면서도 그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다. 그때 정말 미안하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렸다. 순자는 창가 커튼을 살짝 젖혔다. 현관 앞에 서 있는 건 우진과 사돈이었다. 꼿꼿한 허리, 매서운 눈빛은 예전 그대로였지만 그날따라 두 손을 꼭 모은 채 고개를 살짝 숙이고 있었다.
사돈어른 죄송해요. 제가 세연이한테 사과하고 싶어서 왔어요. 우리 우진이 그렇게 키우려고 한 건 아닌데 정말 미안합니다.
순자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문을 닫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날 저녁 우진이와 사돈은 돌아갔고 세연은 아이의 머리를 감겨주며 노래를 불렀다. 딸의 마음은 흔들림이 없었다. 정은 피 한 방울보다 깊은 믿음으로 지켜지는 공간입니다. 누군가의 희생 위에 올라선 안락함은 오래가지 못하고 진짜 사랑은 숫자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세연은 이제 더 이상 참고 미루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한 삶을 선택했고 아이에게는 당당한 엄마가 되기로 했습니다. 무너진 믿음 위에서 다시는 타협하지 않겠다는 다짐만 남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참고 넘기기만 반복하다 보면 결국 사랑은 습관이 되고 배려는 요구로 바뀌게 됩니다. 사랑은 한쪽의 인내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지금 내 곁에 가족과 진심으로 눈 맞추고 계신가요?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슷한 경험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 함께 나눠요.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이야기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